해. 어둡던 방황도 간절한 사랑도 시렸던 슬픔도 내 가슴에 칼로 자르고
여기 있다. 아, 리장타워는 이겨야지. 그래, 이건 이길 수밖에 없어.
어리석게들 비웃음 쳐도
아, 맞아. 아이콘 바꿔야지. 예, 아이콘 바꿔야지. 뭘로 바꿔야 되지? 일단 기본으로 바꾸자. 디바로 바꿀까? 아, 뭘 유창기야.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 이거 아직 못 먹었어요, 이거를. 가로시로 하자. 붉은 악마 같으니까, 이게. 아니, 뭐, 간신배야. 뭐, 일본 앞잡이야. 형님 가지가지 하네. 아, 잡았다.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건 사기야.
목표를 포착했다.
빨리 모두 거점으로.
아, 뭐, 얼굴은 친일이야, 이거. 일본놈 아니라고. 아이, 겁나 뛰어다니, 저 일본놈 저거. 저 어디야. 아, 정신사나워, 이제. 아! 아, 저 일본놈 저!
아직 죽기 힘들다고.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좋아! 좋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메카 가동. APM 좀 이어볼까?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것도 하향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좋아! 슝!
우리 거점을 점령한다.
그렇지! 그렇지!
인공지능? 출격 준비.
아, 뭐 일본 앞잡이야. 아이, 아니야. 간다! 이것도 하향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다시 한번 싸워볼까? 뚫어보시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다시 가볼까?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다시 한번 싸워볼까?
비트다, 비트! 비트다!
비트다 비트.
점수 1대 0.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걸리적거리진 않아.
아, 이거를 안 썼구나, 그러고 보니까. 이거 써야 되는데. 아, 무슨 독도가 침략을 당해요. 아, 지금, 어?
솔저 76 작전 시작.
무슨 소리야.
4, 3, 2, 1.
이건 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일본 노래 좀, 작작! 어? 아이고, 고기 먹고 천국님, 5천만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뚫어보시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게임에 집중할게, 자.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 아이! 쥐송빠어레! 와! 좋아! 아이, 뭐야, 이거 겐지가.
메카 가동. 크게 뜨고 잘 보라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아이, 젠야타 합시다님. 3천만원 고맙습니다. 김도바야씨 머리코는 뭐야? 아, 좀 이상한 또 단어 만들어내지 마세요. 아, 여기 3천만원 고맙습니다. 아, 잠깐. 아, 내가 아까 멘트를 못 읽었는데. 아, 일단 게임에 집중할게. 아!
진압 완료.
예, 고기 먹고 천국님. 예, 유쾌하다. 예, 5천만원 정말. 제가
누가 순순히 져줄까?
감사합니다.
얼른, 예. 요새 제가 좀 목이 금방금방 이제, 쉬는데, 예, 제가 그 고기 사 먹고 얼른 낫게요. 아, 뭐 횡령을 잘하게 생겨. 뭔 소리야. 아니, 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방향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아, 잠깐, 어디 갔지? 이거 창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구나. 아유, 착한 파스가 네오님, 예, 100만원 고맙습니다. 아까 또 김마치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자자자. 내가 빠뜨린 게 있나 지금 보고 있어. 아, 아까 캡콤님, 아까 캡콤님 제가 빠뜨렸네요. 예. 아까 캡콤님 <laughs> 5천만 고맙습니다. 아이고, 일단 게임 집중할게요. 캡콤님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아, 언제 주셨지? 자, 엘체니아님도, 아, 또 제가 깜빡했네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제가 이게 채팅창이 너무 빨리 올라와서 제가 지나치는 게 가끔 있어요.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이거 누가 틀었어, 이거. 게임에 집중할게요. 아까 캡콤님, 예, 또 누구, 에체니아님, 예, 감사합니다. 좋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좋아! 어! 오! 겐지를 버린 게 아니라 오늘은, 예, 어떤 날인지 아신다면, 예, 그냥 오늘은 겐지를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겐지충이라 그래도 오늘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 뭐 좀, 되게 시덥잖아 보여도, 예, 그렇다고요. 아니, Q 눌렀어. 예, 눌렀어. 야, 아, 그 리퍼 컷, 리퍼 컷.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빰! 아, 로봇 파괴 좋고요. 아, 이거 뺏겼어. 아유.
아, 왜 아무도 안 죽었지? 아, 왜 아무도 안 죽었어? 야,
누가 스스로
그래, 그래, 그래. 아, 지금 그룹 보이스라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괜찮아요? 아, 안 돼! 아! 아, 겐지, 겐지, 겐지! 어허! 이것도 뭐야? 강진 축구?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우리 솔저 잘하네. 어, 그래. 나만 잘하면 돼, 나만 잘하면. 아이고, 치밥요정님, 골든표창님, 100만 고맙습니다. 좋아! 코 옆에 점도 하나 찍어주시면 안 돼요? 그럼 왜요? 좋아, 좋아, 좋아! Yes!
점수 2대 0.
아, 노래가 좋긴 한데 약간 졸렵네. 넘길게요. 죄송합니다.
잘 보라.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제가 아까 실수로 요시를 내가 몇 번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조심해야 돼, 이거 진짜. 아, 이 김치 박지성 김연아. 무슨 소리. 아, 방금 안 했어요. 예, 방금은 안 했어. 방금은 안 했어. 아이고! 좋아! 좋아! 아, 뭐야, 하얀 거탑 아니야, 이거? 좋아!
메카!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저 오늘은 겐지 안 해요. 어디? 아!
다시 한판 해보자고.
아! 아!
목표를 포착했다.
이건 사기야. 아니야.
좋아! 날아간다! 좋아!
이것도 너프.
아!
이것도 너프.
아, 이 채팅창 뭐 저를 욕하시는 건 상관없습니다. 저 많이 욕하셔도 돼요. 예. 단지 이제 시청자분들끼리만 너무 서로 험담하지 그것만 안 하시면 돼.
석양
선글라스 껴달라고요? 아니야. 제가 죄송한데 저 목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저도 이제 내일 또 약속도 있고, 내일은 이제 이 선생님 뵈러 저녁에 가고, 예, 하여튼 오늘 저도 이제 목이 잠겨서 또 다음에 또 방송하려면 목을 아껴야 돼. 예. 오늘 뭐, 봐주셔서 고맙고요. 또 봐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아, 배틀태그님 고맙습니다. 예. 다시 만나요. 예, 좋은 꿈 꾸세요. 아유, 또 히토미님 또. <laughs> 아유, 어쨌든. 예, 고맙습니다. 예, 잘 자요. 이거만 보자. 오. 아, 이거 미국 대장 나왔네요. 이거 한 번만 더 보고 갑시다. 어디 갔어? 그거 언더워치 오프닝 한번 보고 끌게요. 언더워치 오프닝. 아유, 비강령님, 우리 뭐 주인장 나라 뭔 소리야 이게. 아유. 이거 언더워치 오프닝 한 번만 보고. 자, 또 이거. 자, 21일 저녁 45점 이하로 이루어진 팀들의 격돌. 우승 상금 30억 원. 준우승, 아니, 뭐야. 총상금 30억 원이고 우승팀이 18억 원이에요. 3위는 비타 500. 예, 아직 이거 참가가 마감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예, 이제 마지막에 특이한 이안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예, 이거 가재님이 만드신 거예요. 예, 예. 가재는 개편님이 만들어주셨어요. 내일은 킬지 안 킬지 모르겠어요. 일단 내일 목 상태 보고, 내일 저녁에 이제 민우님, 이 선생님 뵙고, 아마 키게 돼도 아마 내일, 글쎄요, 아마 내일 모레 키지 않을까. 예, 잘 자요. 애국가, <laughs> 예, 예. 팍팍, 예, 광복절 예, 휴일 재밌게 보내세요.